가족 붕괴 우리 가족도 아 귀찮아. 으흐 속이 났잖아. 하하하 아주 시원한 걸. 네, 속이 시원해요. 할머니 아빠 엄마 미친 것 같아요. 이 새끼가 죽고 싶나? 한번더 나불되면 중상을 입는댄다. 시발. 우리 집이 무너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먼저 영혼의 집으로 가요. 빠다 챙기고. 집에 끼어들면 역부족일 거예요. 아주 좋은 말을 해주었구나. 그 집은 수박이 많던데 그거 맛있겠구나. 우와 신난다. 영혼의 집으로 출발. 이 집인가 보구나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각자 맡은 걸 빨리 준비하자고. 집주인이 몸이 불편하셔서 참 만다입니다. 그리고 저쪽이 비상구인 것 같아요. 신고를 대비해서 단단히 조치를 취해야지 조심해야 돼 잠깐의 실수로 인생도 되는 거야 실패했 경우 아셨죠? 어디 시작해볼까? 첫째 단추를 눌러서 전기를 차단합니다 두꺼운 집이라 불리는 커버 나이프 스위치를 열어 전기를 끊으면 더 좋고 아이치가 뭐야 별일이구나 불케 가스 중간 밸브와 메인 밸브까지 열도록 <놀람> 냄새를 맡아서 새인지 확인하고 환기를 맞는 것이 중요해. 주인에게 고양을 질러서 협박하도록 드립시다. 모녀로 새끼야. 무슨 <놀람> 일이십니까? 가축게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니? 드리룹. 네? 모녀는 게 좋아. 목숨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으니. 신고 싶구나. 신고한다. <놀람> 전화를 했던 안된레다 신고할 생각하세요. 해야 할 거예요. 드리룹. 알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하하 말보다 주먹이 최고다 우리 가족도 고생이 많았구나 네문 열려요 어? 삼촌 뭐? 아이 시발 형님 뭐하세요 여보 어떻게 된 거야? 아 시발 안과에 꼭 가야겠어요 우리 여보 정신 줄 놨네 뇌에 쥐가 한 건가? 후부로서 부끄럽군 시발 하하하 어? 아빠 가스 나와요 호오 아빠는 이번 생 아예 포기했지 오늘도 가스 폭발 <놀람> <놀람>